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들을 다뤘어요. 애굽, 모압, 암몬, 아랍 등등등등 나라를 다뤘는데, 이제 50장에 와서는 이제 마지막 바벨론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50장과 51장에 이제 바벨론의 심판을 다루고 있는데, 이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까지 내용이 이제 바벨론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바벨론이 굉장히 큰 나라였고, 그 다음에 유다와 바벨론 관계에 엮어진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 밑에 유다는 누구에게 망했죠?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위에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벨론에 망하는 상황들을 지금 성경은 이제 유대인들이 심판을 받은 것이다 하는 것으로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을 받는 그 과정 속에서 그 심판을 주는 역할을 누가 한 거예요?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심판을 실제 행하는 그 당사자, 대행자, 이것은 이제 바벨론이 하고 있는 거죠. 힘을 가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 기간이 짧지 않았습니다. 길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하고 돌아올 때까지 그때가 한 70년의 시간이 지났으니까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 거죠. 그 기간 동안에 바벨론은 강대국으로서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자기가 사랑하는 나라를 위해서 다른 나라를 몽둥이로 사용할 때 그 몽둥이로 사용되는 그 나라는 하나님이 잠시 이용하다가 이제 때가 되면 그냥 없애버리는 것이 목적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를 도구로 사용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만 잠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게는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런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너희가 심판받는 나라들의 잘못들을 너희가 심판하는 입장에서 깨닫고 너희도 바로 서고 바른 길을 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런데 바벨론은 어땠습니까? 깨닫기는커녕 힘이 생기니까 자기들이 잘난 줄 알고 아주 그 힘을 발휘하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어느 사이에 하나님보다도 자기들이 더 높아졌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바벨론을 보고, 아, 요놈들이 지금 내가 몽둥이를 쓰는데 아주 더 기고만장해. 바로 하나님이 그냥 착 처단할 것 같잖아요. 안 하세요. 처단 안 하세요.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 한번 놀아봐라. 그죠? 그래서 그 기간이 긴 겁니다. 70년 동안 이스라엘을 잡고 뭐 그냥 기고만장해가지고 그랬잖아요. 하지만 세월이 좀 길어도 때는 있는 겁니다. 그때 마지막 디데이가 있어요. 그때가 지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을 하십니다. 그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50장, 51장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니까 그 당시에 바벨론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죠. 예를 들면 지금 세계 가장 큰 강대국 중에 하나가 어딥니까? 미국이라고 할 수 있죠. 여전히 미국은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미국이 당장 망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놀라지 않겠어요? 다른 나라가 망하는 건 몰라도 미국이 그런 강대국인데 지금 이렇게 바로 망했다 그러면 그거는 진짜 놀라울 일이죠. 근데 지금 바벨론이 그렇게 했습니다. 바벨론이 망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할 때 그 모습은 굉장히 초라하죠. 아무리 지금 강대국으로 있다 할지라도 망할 때는 굉장히 초라합니다. 그러니까 초라한 모습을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 이제 한 집안의 주인과 하인이 있습니다. 주인이 하인을 둔 것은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하인은 굉장히 많은 돈을 갖게 되고 주인은 아주 쫄딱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주인은 이제 먹을 식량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 하인에게 찾아가가지고 먹을 거 좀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이렇게 보여진다면 그거야말로 굉장히 수치스러운 거죠. 옛날 주인의 입장에서는. 야, 세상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나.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바벨론이 아주 쫄딱 망해버린 거예요, 지금. 자, 그런 반면에 지금 제가 일일이 다 읽진 않지만 14절부터 16절까지 이야기는 이스라엘은 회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때까지 바벨론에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가 이제 바벨론의 심판과 더불어서 이제 돌아와서 회복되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의 회복과 바벨론의 심판은 비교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바벨론이 망할 때 그 모습을 12절은 수치라고 말하고요. 또 12절에는 치욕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또 12절에 보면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다. 또 13절에 보면 황무지다. 그런 말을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완전히 망해 있는 그 반면에 지금 이스라엘은 회복이 됐는데 그 회복된 이야기를 하면서 예전에 그들이 힘들었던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앗수르에게 망했고 바벨론에 망할 때 너희들은 비참했다. 하지만 지금은 목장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그렇지만 지금은 회복돼 돌아온 너희들에게는 어떤 것이 부여되느냐. 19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회복이죠. 그리고 뒤에 보면 20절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용서된 그 나라에게 죄를 찾고자 해도 찾을 수가 없다. 이것이 완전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심판 아래 있던 나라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회복을 시키고 용서한다 그러면 그의 죄는 사라져버리고 용서의 그 분위기만 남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반대로 바벨론같이 강한 나라였지만 그들이 망할 때는 정말로 비참하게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언제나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심판의 나라가 회복의 나라로 바뀔 수 있고 회복의 나라가 심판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이것을 개인에게 적용하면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심판 아래에 있고, 여기 심판이라서 아주 영구적인 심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활 가운데 나의 잘못으로 겪는 그런 문제가 회복될 수 있고 용서될 수 있고 또 반대가 될 수 있다. 지금은 내가 아주 하나님의 용서 아래서 참 잘 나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감사하지 모르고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기고만장하면 다시 심판의 때가 올 수도 있다. 그것을 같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무엇을 보느냐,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심판의 때를 지니고 있다면, 이스라엘이 70년에 바벨론 포로가 되었던 것처럼 그런 때를 지니고 있다면 뭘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 그랬어요. 바벨론에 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더니 우상숭배의 나라 바벨론에 가가지고는 그냥 하나님 찾고 성전을 그리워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회복했어요. 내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다시 성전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주의 주시는 평화와 기쁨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러면 내가 언제 탈선에서 넘어지면 심판의 때를 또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일수록 뭐 해야 돼요? 겸손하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금 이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늘 감사하며 더 내려앉고 더 겸손하고 더 낮은 자세로 주님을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것이 신앙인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또 희망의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 용기를 얻는 것, 이것이 믿음의 자세여야 된다. 그래서 신앙의 핵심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내가 어떤 상황에 주어지든지 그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믿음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